자, 우리 가볼까요, 여러분? 자, 뒤에서 길드원 분이시고요. 우리 이제 제 팬길드에 또 몸을 담으시면서 오래 오래 플레이하신 분입니다. 이제 해방하시고 저한테 큐브를 꼭 맡기고 싶다 하셔서 제가 한번 오늘 가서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로가 해방을 하면은 진짜 그때부터 게임이 달라지죠. 자, 일단 오늘 준비한 금액이 대략 얼마 정도 되시냐면은 메포 45만원 정도 준비하셨고요. 캐시 7만원, 에디 큐브 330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해방하기 위해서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천장작 보이십니까? 어느 정도의 큐브 천장작을 좀 해놓으셨습니다. 100만원 좀 넘어가네. 그냥 거의 100만원. 근데 보통 해방 큐브 하시는 분들이 100만원쯤 준비하십니다. 100만원. 약 100만원 정도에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레전더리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업 했고요. 자, 천장 되어 있고요. 그렇지! 레전더리! 자, 원하시는 옵션 카톡으로 한번 써주실 수 있을까요, 변포님? 자, 보공공 아니면 보공공 원하신다. 확인. 아니, 근데 내가 집 구했다는 얘기를 이틀 전인가 이제 방송에 넌지시 얘기했어. 근데 오늘 이제 PC방 놀러 오신 팬분이 집 구한 거 축하드리고 뭐 숭어빵 좋아하시는 분인가봐. 축하주들라고 이거 사다 주시더라. <laughs> 11세트. 오! 나이스! 일단 무조건 쓰게 됩니다, 이거는. 자, 40%면은 완전 대박이고. 갑니다. 3, 2, 1, 짠! 그렇지! 종결! 한 16만원, 17만원 쓴 것 같아요. 그거면은 완전 개대박이었죠? 자, 이제 에디. 에디 종결 가자. 부탁한다. 힘복해. 그렇지! 진짜 이거 때문에 끝나는 거야. 진짜 돈 개 남습니다, 여러분. 자, 앞에 공 12%? 그렇지? 여기서 9% 끝나냐? 아, 공격시. 그렇지. 그런 거지, 슈발. 공격 시발 안 뜨는 게 이상하지. 내가 요즘에 해방 큐브도 좀 저 11월 달에 좀 몇 개 하고 이 아이템을 돌려봤는데 공 21%가 요즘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그래 보자. 자리 좀 옮겨보자. 요 안쪽으로 입장을 해볼게요. 여기서 뛰었었거든, 저번에. 최최최. 캐 올마. 와! 제발! 도파민 왔거든? 12% 뜨면 됩니다. 아이, 슈발. 야, 본주님께서, 변신포션님께서 뭐라 하신 줄 알아요? 와, 제발. <laughs> 아.
애공삼 기런 30% 띄운 게 나아요. 별풍선 만개야 제가 또 열심히 해서 벌면 되는 거고, 애공삼은 뜨는 게 쉽지가 않잖아.
광교호수공원 지나가는데 갑자기 달려와서 뒤통수 각목으로 후려치더니.
우리 호수빌런자 진짜 여러분 지금 몇 달 동안인지 몰라요. 한 달에 15만원씩 무려 지금 3, 4개월은 됐습니다. 최소. 혹시 조만간 좀 만날까요? 우리 호수빌런좌? 조만간 만나가서 어떻게 진짜 한번 빠뜨려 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 까비. 아, 공 18%. 아, 이거는 생각해보세요. 이거는 나는 괜찮아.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이거는. 돌립시다. 오케이. 그렇지. 아, 꼴 받네. <laughs> 오히려 공격시가 너무 많이 뜨니까 기대가 안 돼. 이런 것도 줘야 돼요. 이거 유효입니다. 12%? 그렇지. 숭배하라, 페이커. 아씨. 아이씨. 케케럽, 댐채채, 공케케, 캐공크, 데킴공. 오! 제발, 제발. 자, 맨 위에부터 12%가 나와주면 확률은 좋아집니다. 그렇죠! 자! 둘째 줄 까겠습니다! 아, 오케이! 됐어. 그래도 공격, 아, 아깝다, 진짜. 아깝지만 그래도 돈 많이 안 쓰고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진짜. 맞죠? 이제 소울 달아야 되지? 소울 바로 가자. 소울 위벨룸 위시그 준비하셨거든요? 자, 위시그 고. 보공 7%, 위벨룸 고. 올세 5%. 답은 뭐다? 위메그다. 위메 딱! 아, 안 되네, 이게. 고! 공 3%! 오, 어? 이게 아닌가 봐. 얘는 축받는 존재인가? 자, 블러디킹 가보겠습니다. 고! 크리? 불킨? 짠! 자, 위블 딱이었네. 이 친구는 블러디킹이 원했습니다. <laughs> 자, 2추의 보공 이상 한번 노리러 갑니다. 자, 2추는 083입니다. 아, 럭 104에. 아, 럭 104에 보공 83은 조금 아쉽고요. 다른 거 잘 되니까 추업에서 먹겠다.
아주 착한 말에 오케이! 럭도 붙었고요. 이추에 보공 10% 떴냐? 떴냐? 아까 8% 걔도 쓰는 게 맞아요. 럭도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가져가야 됩니다. 영환불도 조금 남았고 큐브도 남았어. 그리고 캐시가 39,000 남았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냥 망한 거 아니야. 진짜 이 정도면은 해방 큐브 진짜 잘 되신 편. 정말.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테일 열어서 원래는 9,874만 4,522였습니다. 전투력이. 자, 공개하면 3, 2, 1, 공개! 축하드립니다. 이래서 해방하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 <laughs> 왜 해방을 하는지 이제 알 것 같죠? 근데 해방이 8개월이 좀 길어서 그래. 해방하신 분도 엄청 많잖아, 이제는. 저는 이제 맥댐 시절, 100억 시절에 이거 약간 나 때는 나왔는데, 저는 이 크리 데미지 이거 이런 거 없던 시절에 해방한 사람, 해방 주기를 좀 줄여달라 이런 얘기 했지만 창섭이엠이 그럴 생각 없다고 딱 그냥 잘라 얘기했었죠. 근데 좀 솔직히 이 주기는 좀 어떻게 해결 좀 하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이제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8개월 동안에 해방하는 시간 때문에 접는 분도 꽤 많이 계실 거야. 하다가 이 노잼 시기를 좀 진짜 비수기 때를 못 견뎌갖고. 그래서 해방을 함으로써 좀 더 위에 보스, 상위 보스를 좀 더 즐길 수 있게끔 하면 얼마나 좋지 않을까. 야, 이거 봐봐. 이 전투로 이만큼 상승하는 게 얼마나 보기 좋아. 이러면 해방하고 싶은 욕구 생기지 않겠어? 근데 생기는데 이 8개월이라는 시간이 너무 좀 아쉽다는 거지. 근데 딱 선을 그어버려서 그것도 할 말이 없긴 한데 좋은 쪽으로 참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우리 병포님! 제가 뭐 좀 우리 길드원분들은 좀 잘 안 되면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아우 너무 잘 돼갖고 이거는 도움 드릴 게 없어. 예, 그쵸? 그래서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리 본주님. 우리 앞으로 게임 또 재밌게 해주시고 뒤에서 해서 좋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네.